잇몸이 녹게 되고 또 충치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치과에 가야만 하게 되는 바로 그 이유, 바로 양치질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치과 안 가도 되는 양치법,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장효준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나는 매일 양치질 잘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방법이 잘못되어서 매일 치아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칫솔과 치약을 고르는 법, 칫솔질 테크닉, 치간 칫솔, 치실, 워터픽 사용법, 그리고 양치 시간까지 구체적으로 실제 생활에 적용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겁니다. 딱 3일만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그 이후부터는 치과에 가실 일 확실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양치질의 목적은요, 단순히 입안을 개운하게 한다 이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치석, 플라그를 제거해서 세균을 제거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씹는 면만 닦고 끝내시는데요. 초등학생 때는 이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어릴 때는 이 씹는 면에 주로 충치가 생겨서 고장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인이 되시게 되면은요, 이 충치 또 잇몸 질환은 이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잇몸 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씹는 면만 아무리 문지른다고 해서 충치나 잇몸병이 안 생길 수는 없는 것이죠. 이 칫솔 선택이 시작입니다. 올바른 좋은 칫솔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이 칫솔 머리 크기는요, 이 치아 1에서 1.5개 정도를 덮는 넓이가 좋습니다. 너무 크게 되면 정확한 위치에 닿지 않고 그냥 슬슬 문지르게 돼서 효율이 떨어지게 되고요. 실제로 성인이라 할지라도 어린이용 작은 칫솔을 쓰는 게 적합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손잡이 디자인. 이 칫솔을 너무 꽉 잡고 문지를 수 있게 도와주는 이 고무 그립이나 또는 홈이 많은 이 손잡이는 피하는 것이 오히려 좋은데요. 이 치아나 잇몸에 과도한 힘을 줘서 잇몸이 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칫솔질 방법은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한 가지 방법만 말씀드리면요, 회전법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 칫솔을요, 치아와 잇몸 경계에 45도 정도로 위치를 시키고요. 이렇게 회전하면서 쓸어내리는 형태로 닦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살살살 닦아주면서 10번 정도 한 부위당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방식은 이 플라그가 쌓이는 잇몸 경계선을 효과적으로 닦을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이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이 세 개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살살살 문질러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치실과 치간 칫솔이 있는데요. 충치와 잇몸 질환 예방의 핵심은요, 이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치아면 그리고 이 잇몸 이 잘 닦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닦아주는 게 핵심인데요. 치실과 치간 칫솔이 바로 이런 역할을 해줍니다. 치실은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1회 정도는 추천드리고요. 치간 칫솔 같은 경우는 이 사이에 이 공간보다 약간 빡빡한 정도의 충분한 타이트한 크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플라그를 효과적으로 닦을 수가 있는데요. 이 치간 칫솔은 사이즈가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치아 공간에 맞는 사이즈를 테스트해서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워터픽 같은 경우는 이 치간 칫솔, 치실과 유사한데요. 물이 쏘는 수압을 이용해서 대체적인 대부분의 치석과 플라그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치약의 양 같은 경우는요, 이 콩알 크기라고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새끼손톱의 절반 정도 크기로 설명드리는데요. 즉 많이 필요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치약은 어디까지나 보조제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쓰시게 되면은 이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어서 입안 건조, 또 껄끄러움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칫솔 같으신 경우는 미세모를 추천드리고요. 너무 강하지 않은 부드러운 것을 추천합니다. 이 칫솔모의 끝이 퍼지기 시작하면은 바로 교체를 해주시는 걸 권장하는데요. 보통은 1, 2개월 정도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 사용하신 후에 물기를 먼저 완전히 털어주시고요. 이렇게 세워서 칫솔들끼리 떨어져 있게 단독 보관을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칫솔을 하나의 컵에 담게 되면은요, 이 교차 오염 또 세균 번식 가능성이 높아서 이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 요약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칫솔은 작고 부드러운 것을 선택, 그리고 손잡이는 단순한 형태를 선택. 이 양치질은 45도 회전법을 사용해서 치아 하나당 최소 10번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치실과 치간칫솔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만 치아 사이사이를 닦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불소 치약은 소량만 사용해 주시는 것을 권장하고요. 혀 클리너와 워터픽은 어디까지나 보조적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보통 3번이라고 하지만은 꼼꼼하게 2번 이상, 그리고 한 번에 5분 이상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양치질은 7일만 제대로 바꾸시게 되면 평생 치아 건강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 습관 하나가 1,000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치과의사 장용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